부활의 주님의 기쁨에 충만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은 우리가 잘 알듯이 주님께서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신 부활절입니다. 이 시간 그 은혜를 사모하며 이 자리에 나오신 성도님들에게 부활하신 주님의 은총이 충만하게 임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예수님이 부활하신 날 오후에 이 글로바라는 사람과 또 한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엠마오로 가다가 도중에 예수님을 만나 마음이 뜨거워져서 예루살렘으로 돌아오는 이 장면의 말씀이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시기 전에 수차례에 걸쳐 내가 고난받은 후에 삼 일 만에 부활을 하리라고 말씀을 하였지만은 제자들은 그 말씀의 뜻을 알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안식일이 지나고 첫날 아침에 난데없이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소식을 듣고도 믿지 못하고 그들은 살 길을 찾아 엠마오로 무거운 발걸음을 옮겨 걸어가고 있었던 겁니다. 가는 도중에 주님께서 동행을 하시면서 함께 대화를 하여도 주님을 알아보지 못해요. 나중에 떡을 가지고 축사하시고 띄워주는 것을 받았을 때에 눈이 밝아져서 주님임을 깨닫게 되어집니다. 그때 주님은 홀연히 사라진 다음이었죠. 그제서야 아까 주님이 동행하시면서 이사야의 글을 풀어 들려줄 때에 우리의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였더냐 하면서 그것을 기억하고 그들은 즉시 예루살렘으로 돌아왔습니다. 우리도 잘 못 가고 있는 우리의 발걸음을 즉시 돌이켜서 주님이 원하시는, 주님이 기뻐하시는 길로 속히 방향 전환을 하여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을 가지고 네 가지 측면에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엠마오로 가는 두 사람은 과연 누구냐, 그 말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의 주인공인 두 사람의 이름이 성경에 나타나 있질 않죠. 사복음서 중에 마가복음과 누가복음에만 기록이 되어 있는데, 마가복음에서는 두 사람이라고만 기록되어 있고 누가복음에서는 이십사 장 십팔 절에 두 사람 중 하나가 글로바라고 기록되어 있고 다른 한 사람의 이름은 영원히 밝혀지지 않은 채 미궁 속에 빠져버렸습니다. 그런데 많은 성서 신학자들이 그 또 한 사람이 바로 다른 사람이 아닌 누가복음서를 기록한 누가라고 합니다.
<clears throat> 누가가 예수님이 부활 승천하신 후 약 삼십여 년이 지나서 누가복음을 기록할 때에 이 부분에서 <clears throat> 그때 그 사람이 바로 자기였다는 것을 밝힐 수가 없어서 익명으로 처리했다라고 얘기하는 것이죠. 누가는 복음서를 기록할 때 자신의 믿음 없던 그 시절을 돌이켜보면서 차마 자신의 부끄러운 과거를 고백할 수가 없었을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께서 살아계실 때 그렇게도 기사와 이적을 베풀어 직접 보여주시고 들려주시기를 수없이 하였는데도 그렇게도 믿지를 못하느냐, 이렇게 그들을 책망할 수도 있겠죠. 그러나 지금 냉정하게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믿음은 어디에 있는지. 여러분이 그 시절로 돌아가서 그 시절에 있었다면은 과연 여러분들은, 아니 우리들은 제자들보다 더 믿음이 좋아서 예수님을 배신도 않고 오른편 자리를 달라 왼편 자리를 달라 싸우지도 않고 베드로처럼 부인하지도 않고 도마처럼 만져보아야 믿겠다고 하지도 않고 가룟 유다처럼 예수님을 팔지도 않을 것 같습니까? 그러한 생각을 가진 우리에게 예수님이 말씀합니다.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는 선지자들의 무덤을 만들고 의인들의 비석을 꾸미며 이르되 만일 우리가 조상 때에 있었더라면 우리는 그들이 선지자의 피를 흘리는데 참여하지 아니하였으리라 하니, 그러면 너희가 선지자를 죽인 자의 자손임을 스스로 증명함이로다 라고 말씀하셨죠. 바로 오늘이 나와 여러분들은 주님을 믿는다고 입으로 수없이 고백을 하면서도 탐욕의 엠마오로 가고 물질의 엠마오로 가고 향락의 엠마오로 갔던 적이 얼마나 많이 있었나 생각해 보세요. 돈 번 다음에 신앙생활 하겠다고 여리고로 간 적은 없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불순종하고 스스로 다시스로 도망가지는 않았습니까? 조금 힘드니까 쉬었다가 교회 다니겠다고 한 적은 없습니까? 엠마오로 가던 두 사람은 바로 오늘 나 자신임을 깨달아야 됩니다. 두 번째로 엠마오 길은 누구나 갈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는 겁니다. 가이사랴 빌립보에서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자신에 대하여 물으실 때에 베드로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고백을 했죠. 얼마나 주님으로부터 칭찬과 축복을 받았습니까? 그런데 바로 뒤이어 주님이 십자가에 죽는다고 할 때에 베드로가 뭐라고 얘기합니까? 주여 그리 마옵소서, 이 일이 절대로 주님께 미치지 아니하리이다.
속된 말로 하면 내가 있는데 주님, 누가 감히 주님을 십자가에 못 박는단 말입니까? 그런 일 절대 일어나지 않습니다라는 호언장담입니다. 그런 베드로를 향해서 주님은 단호하게 사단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마지막 만찬 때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오늘 밤 너희가 다 나를 버리리라 하셨을 때도 베드로는 그렇지 않습니다. 호언장담합니다. 그런 베드로를 보면서 주님은 내가 오늘 밤 닭 울기 전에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할 때에도 주여, 죽는 데까지 제가 따라갈지라도 그런 일은 없습니다. 호언장담했던 모습 아닙니까? 그러나 결과는 어떻게 되었습니까? 나는 절대로 주님을 부인하지 않겠습니다. 나는 가룟 유다처럼 주님을 팔지도 않겠습니다. 아간처럼 도둑질도 하지 않겠습니다. 아나니아처럼 거짓말도 하지 않겠습니다. 우리가 그렇게 생각하지만 장담할 수 있습니까? 과연 큰 소리 칠 수 있습니까? 오늘의 우리들도 피조물이기 때문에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처럼 예루살렘을 떠날 수 있습니다. 가룟 유다처럼, 베드로처럼 죄 지을 가능성은 얼마든지 누구에게나 다 있습니다. 다만 그 시험에 들지 않기 위해서는 깨어 기도하고 준비해야 됩니다. 사탄 마귀를 대적하면 시험을 당할 때 이길 수가 있습니다. 새가 내 머리 위로 날아가는 것은 막을 수 없지만은 새가 내 머리에 앉거나 어깨에 앉는 것을 막을 수가 있지 않겠습니까? 더더욱이 새가 내 머리에 둥지를 트는 것은 못하게 할 수 있지는 않습니까? 그러므로 여러분, 깨어 기도하십시오. 깨어 시험에 들지 않게 기도하라는 이 주님의 말씀이 여러분 귀에, 여러분 삶 속에 들려지길 바랍니다. 한시도 깨어 기도할 수 없더냐라는 이 주님의 절규가 우리 귓가에 들려지시고 그 말씀에 귀를 기울이면서 기도하는 사람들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세 번째로는 엠마오 길에서 돌아오는 사람만이 변화되어 주님의 사명을 감당하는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엠마오 길로는 누구라도 갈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러나 엠마오로 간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돌아서서 예루살렘으로 돌아왔다는 것이 중요한 것이죠.
예수님이 부활하시던 날 글로보와 누가처럼 엠마오로 갈 수도 있고 돈 벌러 가세요, 돈 벌러 가세요 하면서 주일날도 장마당으로 일터로 나갈 수도 있습니다. 나오미처럼 잘 살아보세요, 잘 살아보세요 하면서 모압 땅으로 갈 수도 있습니다. 요나처럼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고 다시스로 갈 수도 있습니다. 베드로가 디베료 바다로 고기 잡으러 간 것처럼 옛 생활로 다시 돌아갈 수 있습니다. 탕자처럼 세상 향락에 빠질 수도 있습니다. 얼마든지 이런 가능성을 우리가 가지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또 알게 모르게 죄를 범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고백하기를 내가 원하는 바 선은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원하지 아니하는 바 악을 행하는도다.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라 하며 탄식하였습니다. 우리는 죄와 더불어 살고 죄를 친구 삼아 살아가는 존재라는 것이죠. 그런데 문제는 돌아서느냐 돌아서지 못하느냐의 문제입니다. 회개하느냐 회개하지 못하느냐의 차이입니다. 베드로나 가룟 유다는 모두 훌륭한 제자입니다. 둘 다 죄를 범했습니다. 그러나 베드로는 회개하였고 유다는 회개하지 못했습니다. 엠마오로 가던 이 두 사람은 가다가 주님을 만났습니다. 마음이 뜨거워져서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왔습니다. 돌아와 저들이 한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도, 아니 나도 부활하신 주님을 만났습니다라고 모든 사람들 앞에서, 두려움에 떨고 있는 제자들 앞에서 증거하며 살았습니다. 돌아서야 합니다. 바로 이 순간이 우리가 돌아서야 할 터닝 포인트입니다. 이 돌아서는 순간이 바로 예수님을 만나는 순간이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는 순간입니다. 성령 체험으로 거듭나는 순간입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깨닫는 순간이죠. 또 성령이 내게 강림하신다는 것을 체험하는 순간 아니겠습니까? 강력한 믿음의 충격이 오늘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됩니다. 오늘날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믿으면서도 진정한 예수를 만나지 못하고 성령 체험도 못하고 교회에 다니는 사람이 많이 있습니다. 엠마오로 가던 이 두 사람도 예수님을 전혀 모르는 사람이 아닙니다. 예수님의 제자였습니다. 그런데 건성으로 따라다녔습니다.
예수님 따라다니니까는 폼나고 먹을 거 생기고 기적을 보고 신나서 쫓아다녔습니다. 건성건성 들러리식으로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 참 많이 있습니다. 오늘 이 시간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말세의 남종과 여종에게 물 붓듯이 부어주심하고 약속하신 성령을 우리도 충만하게 받아서 주님의 이름을 증거하는 증거자로서의 삶을 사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 체험이 없이 신앙생활을 하면은 얼마나 어렵고 힘든지 모릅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만나고 생, 성령이 임하면 우리 인생이 바뀌어집니다. 신앙생활하는 것이 날마다 즐겁고 행복합니다. 여러분은 어떤 모습입니까? 성령 받고 하나님을 만난 다음 이 두 사람의 인생이 바뀌어졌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일꾼으로 그의 일생을 보내게 되어집니다. 여러분 잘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잘 아는 모세는 나이 팔십 세에 호렙산 기슭에서 양몰이 하다가 하나님 만나고 하나님의 일꾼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는 영도자가 되었습니다. 야곱을 보세요. 야곱은 루스광야에서 하나님 만나기 전까지는 거짓말이나 하고 속이던 사람이었는데 그가 하나님을 만나고 그의 인생이 바뀌어져서 야곱이 이스라엘로 바뀌어진 줄로 믿습니다. 사도 바울 보세요. 그는 자기 말대로 핍박자요, 폭행자요, 살인자였으나 다메섹 도상에서 주님 만나고 변화되어 일생을 주님 복음 전하다가 마쳤습니다. 요한 웨슬리도 그랬습니다. 올더스케일에서 성령 체험을 하고 그는 새롭게 거듭나서 새로운 인생을 살게 되어졌습니다. 오늘 우리도 부활하신 예수님 만나서 우리의 인생이 복된 인생으로 하나님께 귀하게 쓰임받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clears throat> 마지막 네 번째는 어떤 사람이 엠마오 길에서 돌아서는 사람입니까? 첫 번째는 지금까지의 생각과 믿음에서 바뀌어져야 됩니다. 이십일 세기 문명사적 대전환점에서 세계는 정치, 교육, 경제, 문화 등 모든 면에서 새로운 패러다임으로 바뀌어지고 있습니다. 아니, 이미 많은 것이 바뀌었습니다. 그 바뀌어지는 간격의 차이가 점점 좁아지고 있습니다. 농경사회에서 산업사회로 바뀌어지는 것이 삼백 년이 걸렸습니다. 그런데 산업사회에서 정보화 산업사회로 바뀌어지는 것은 삼십 년밖에 걸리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요즘은 자고 나면 바뀝니다.
우리의 문화생활은 그때그때 바뀌어 왔습니다. 라디오 듣다가 텔레비전 나오니까 모두들 서둘러 텔레비전 샀습니다. 텔레비전 재밌게 보다가 칼라 티비 나오니까는 또 모두들 다 칼라 티비로 바뀌었습니다. 그 조그만 십사 인치만 해도 좋아서 잘 보인다고 신나했는데 언제부턴가 대형화 바람이 불어서 이제는 집집마다 신방 가보면 모두 대형 티비로 바뀌었습니다. 조그만 게 사십이 인치예요. 얼마나 크게 바뀌었습니까? 그런데 그것이 이제는 또 한 번 바뀌어서 디지털 티비로 바뀌었습니다. 냉장고도 대형으로 바뀌고 세탁기도 대형으로 바뀝니다. 이제는 이 시골의 촌집에도 에어컨 없는 집이 없잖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이와 같이 우리들의 생활은 남들의 뒤질세라 서둘러 서둘러 바뀌어 가는데 우리의 신앙을 돌이켜보세요. 우리의 신앙과 믿음은 십 년, 이십 년 전이나 삼십 년 전이나 그대로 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십 년 전, 이십 년 전 가지고 있던 열심 없는 믿음 아직까지 가지고 있는 사람도 있고, 아니 그보다 못한 사람도 있고, 십 년, 이십 년 전 감사헌금 만 원을 하던 사람이 지금까지 만 원 하고, 십 년 전, 이십 년 전에 주일헌금 천 원 하던 사람이 지금까지 천 원 한다면 우리의 변화는 무엇입니까? 우리는 무엇이 바뀌었습니까? 지금까지 수십 년 동안 관념적으로 추상적으로 외식과 형식적으로 살아왔던 이 믿음이 바뀌어져야 됩니다. 마치 바리새인과 사두개인처럼 해오던 그 믿음에서 이제는 주 예수 그리스도, 나를 위해 죽으시고 나를 위해 부활하신 주님을 중심으로 바뀌어야 됩니다. 사도 바울은 이렇게 우리를 향해서 외칩니다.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은 부인하니 이 같은 자들에게서 내가 돌아서라. 여러분, 돌아서야 합니다. 변화되어야 합니다. 말로만 주여 주여 하는 데서 이제는 행함의 믿음으로 분명하게 돌아서야 합니다. 주님은 <clears throat> 말씀하십니다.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입니다. 주님의 심판대 앞에 섰을 때에 예수님, 내가 교회 집사였어요, 권사였어요, 장로였어요, 목사였어요 라고 얘기할 때에 주님께서 내가 너희를 도무지 모르노라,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말씀하신다면 어찌시렵니까?
오늘날 교회는 아직도 감사라는 말만 나오면 주눅이 들고 자라목이 되어지는 사람이 많이 있습니다. 아직도 십일조 이야기만 나오면 알레르기 반응을 일으키는 사람들 많이 있습니다. 이 부활절을 맞이해서 회개해야 됩니다. 다시 우리의 신앙이 회복되어야 됩니다. 다시 일어서야 됩니다. 돌이키십시다. 회개하십시다. 그리고 굳세게 일어서서 주님의 귀한 일꾼들이 되어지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는 사람이죠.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사 절에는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말씀하셨습니다. 자기를 부인한다는 말이 얼마나 어렵습니까? 자기가 져야 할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라야 됩니다. 여러분, 십자가가 뭡니까? 십자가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십자가는 고난이요, 죽음입니다. 주님을 위해서 고난당하고 주님을 위해서 죽겠습니다라는 각오를 가지고 신앙생활을 하라는 말입니다. 십자가는 나의 형편과 사정이 원활하고 여건이나 조건, 조건이 <clears throat> 좋을 때, 질만 할 때 지는 것이 아닙니다. 형편이 어렵고 환경과 조건이 어려울 때 그 맡겨진 사명 감당하는 것이 바로 십자가지요. 그래서 십자가는 아무나 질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교회가 어려운 일을 당하고 큰 일을 당할 때면 그 한 모퉁이의 큰 아픔을 감당할 수 있는 것이 십자가지요. 그 짐을 제가 지겠습니다 하는 것이 십자가죠. 맡겨진 직분이나 사명이 무겁다고 십자가를 벗을 수는 없는 것 아닙니까? 그러나 어떤 사람들은 자기에게서 주어진 십자가가 무겁다고 벗으려고 합니다. 힘들다고 벗으려고 하고 귀찮다고 벗으려 합니다. 십자가는 영광이 아닙니다. 고난입니다. 쓴 잔이죠. 그러나 그 십자가를 우리가 잘 감당했을 때에 하나님은 은혜와 크신 복으로 갚아주신다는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예수님이 그것을 보여주셨습니다. 그것이 곧 부활입니다. 예수님은 부활하셨고 바울은 그 부활하신 주님에 대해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하나님께서 우리 예수님을 다시 살리시면서 하늘에 있는 것과 땅에 있는 것과 땅 아래에 있는 모든 것으로 예수의 이름 앞에 무릎을 꿇게 하셨다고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십자가를 질 때에 부활의 영광이 나타나게 되어지는 겁니다.
마가복음 십오 장 이십일 절 말씀에 보면 예수님께서 십자가 지고 골고다 올라가실 때에 자꾸만 쓰러집니다. 힘이 들어 힘이 쭉 빠져서 올라가지를 못합니다. 시간이 지체되니까 로마 병정들이 마치 예수 옆에 함께 누구 쓸만한 사람, 힘께나 쓸만한 사람을 찾습니다. 그리고 붙잡아 놓고 억지로 그 십자가를 지게 합니다. 그 사람이 누굽니까? 구레네 사람 시몬입니다. 이 구레네 사람 시몬이 누굽니까? 우리가 바울 서신에 보면 이 구레네 사람 시몬에 대해서 뭐라고 나오냐면은 알렉산더와 루포의 아버지다라고 나와요. 여러분 따지고 보세요. 구경하러 갔는데 느닷없이 붙잡혀갖고 예수님의 십자가 그 무거운 것을 자기가 짊어지고 올라가요. 재수 있는 사람입니까? 재수 없는 사람입니까? 세상의 눈으로 봤을 때는 재수 없게 걸렸죠. 그런데 구레네 사람 이 시몬이 억지로라도 그 십자가를 지고 나니까 그의 가정이 구원을 받아요. 아들 루포는 바울의 사랑받는 신자가 되었어요. 기원전 삼백십삼 년에 <coughs> 기원전이 아니죠. 에이디죠. 에이디죠. 삼백십삼 년에 기독교를 인정하고 국교로 선포한 콘스탄틴 황제가 누굽니까? 여러분 아세요? 그 사람이 이 바로 구레네 시몬의 십이 대 자손입니다. 놀랍지 않습니까, 여러분? 억지로 십자가를 진 구레네 시몬의 십이 대 자손 때 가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을 국가가 공인해서 로마의 도시가 예수를 믿을 때에 아무런 핍박을 하지 않는 도시로 바뀌었다는 거예요. 십자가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는 겁니다. 순종은 행함의 열매입니다. 배추 한 포기를 갖다 놓고 주여 이 배추가 김치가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면 김치가 됩니까? 쌀을 한 말 갖다 놓고 주여 이 쌀이 밥이 될 줄로 믿습니다. 안수 기도하면 밥이 됩니까? 기도해도 밥이 되지 않고 기도해도 김치가 되지 않습니다. 그것은 믿음이 아니라 만용입니다. 우리가 만용을 믿음으로 착각하지 마세요. 믿음이란 무엇입니까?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행하면서 내가 십자가 질 것을 지면서 기도할 때에 그것이 이루어지는 것이죠. 교인들이 기도할 때에 그런 기도를 하죠. 주님, 빈자리가 많이 있습니다. 우리 교회를 부흥시켜 주옵소서.
부흥을 누가 시켜줍니까? 예, 물론 하나님이 하십니다. 그러면 누가 전도해야 됩니까? 내가 행해야 되는 거예요. 부흥시켜달라고 기도를 하면서 나는 전도하지 않아요. 김치 만들어달라고 기도하면서 배추를 그대로 둬요. 밥되게 기도하면서 쌀이 밥되기를 바라고 있어요. 여러분, 쌀을 씻고 올려야 되고 배추를 잘라서 간절이고 고춧가루 마늘 집어넣고 만들어야 김치가 되는 것 아닙니까? 내가 할 일을 하면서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야 할 때 그 열매들을 수확하는 기쁨이 우리 가운데 충만하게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는 강팍한 자기의 고집을 꺾고 겸손해져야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시기를 바랍니다. 겸손이라고 하는 것 다른 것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는 것이죠. 무슨 고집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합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그렇다면 그런 줄 알고 믿고 그 믿음대로 행하면 되는 거죠. 자꾸 토를 달아요. 여러분, 애굽의 바로 왕은 그 마음이 강팍해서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다가 열 가지 재앙이 내리고 자기 아들까지 죽고 결국 자기까지 죽잖아요. 무슨 고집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하라 했으면 하면 되지. 무슨 고집인지 참 아이러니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제 우리는 돌아서야 합니다. 바로 이 순간이 내 인생의 전환점이 되어야 됩니다. 지금까지 엠마오로 달려가고 여리고로 달려가고 다시스로 달려가고 모압으로 달려가고 애굽으로 달려갔던 우리의 발걸음을 이제는 돌이켜 주님께로 돌아와야 합니다. 지금이 바로 주님께로 돌아올 때입니다. 지금이 바로 깨어 근신하며 기도할 때입니다. 이제 십팔 일 내일부터는 사회적 거리두기가 해제가 되어집니다. 정부의 방침은 다음 주 월요일 이십오 일부터는 종교시설 내에서도 식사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이제는 회복의 단계에 이르렀습니다. 이제 움츠렸던 모든 것들을 털어버리고 다시 돌아서서 예전의 신앙을, 예전의 예배를, 예전의 믿음을 주옵소서 기도하시고 추상적이고 관념적으로 믿어왔던 신앙에서 돌이켜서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믿음으로 변화되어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이 나의 부활이요, 우리 가정의 부활이요, 우리 교회의 부활이 되어지고 이 사회의 부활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언제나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신 하나님, 주님 부활하신 그 이야기를 듣고도 믿지 못하고 엠마오로 가는 제자들의 발걸음을 봅니다. 주님의 말씀을 믿지도 않았고 부활이라는 사실을 경험해 보지도 않았던 그들이기에 부활이라는 이 말 또한 그들에게는 가슴에 와 닿지 않습니다. 내 생각대로, 내 고집대로 그래서 엠마오로 갑니다. 주님 만나고도 주님인지도 몰라보고 말씀으로 그렇게 가르쳐 주어도 그 말씀을 깨닫지 못하다가 주님이 베푸르신 그 상을 먹으면서 비로소 깨닫게 되어지고 돌이켜 회개하여 예루살렘으로 돌아서는 이 제자들을 봅니다. 그리고 주님 오실 때까지 그 충성하며 살아갔던 그들의 모습이 오늘 우리의 모습이 되게 하옵소서. 이제는 돌아서서 부활하신 주님 만나고 우리의 신앙이 회복되어지고 우리의 열심이 회복되어지고 우리의 믿음이 회복되어져서 온전히 부활하신 주님의 영광이 오늘 우리의 삶의 영광이 되어지게 하옵소서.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